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 저거 잠깐만, 어, 좀 영상 찍어야 되니까. 자, 오늘 보여드릴 건 뭐냐면은 어, 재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달라 하고 이제 어떤 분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제가 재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가려고 합니다. 자, 일단 재질, 선박의 재질 이야기죠. 자, 보시면은 우리가 건조할 수 있는 재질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랭, 조선 랭크가 어느 정도 돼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재질을 어, 선택을 하려면은 조선 랭작을 조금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철 재질부터 이제 삼나무판까지 이렇게 재질이 결정이 돼 있어요. 예. 철재질부터 삼나무까지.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우선은 재질에 따라서 선박의 성능이 달라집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성능이 달라져요. 이제 삼나무판으로 가면 갈수록 돛 성능이 늘어나고 내구력이 적어지고, 그리고 철 재질로 갈수록 성능이, 돛 성능이 낮아지고 내구력이 증가하는, 이렇게 재질에 따라서 성능이 바뀝니다. 중간 재질들은 보통 많이 안 써요. 왜냐? 보통 이제 이동하면은 돛재질, 아니 돛재질로, 그 다음에 이제 전투하면은 철재질로 많이 쓰기 때문에 보통 중간 것들은 많이 안 씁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돛재질은 삼나무판이 제일 좋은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티크라는 재질이 있는데, 그 티크라는 재질은 이제 돛성능 최대치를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재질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전투배에 티크 재질을 바를 경우 이제 빠르긴 빠르되 내구력이 많이 딸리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공용 재질들, 국가 재질이라고 하죠, 보통. 그럼 국가 재질은 뭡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국가 재질에 대해서 살짝 알려드릴게요. 자, 국가 재질 같은 경우에는, 자, 베네치아 공용 재질, 자, 두 개를 갖고 왔습니다. 군 목재, 군 철재. 목재 같은 경우에는 티크랑 성능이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상황에서 색깔이 변하는 겁니다. 군 재질 같은 경우, 그러니까 철재질이죠. 어, 국가재질, 철재질 같은 경우, 공용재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재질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왜 국재질 이제 을 바르는 건가요? 어, 색칠놀이에요. 예. 색칠놀이입니다. 색칠놀이. 색이 바뀌어요. 네. 베네치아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 그 다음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라색, 그 다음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넘어갈게요. <laughs> 잉글랜드는 네, 색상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에스파냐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그 다음에 로마 재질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야전 재질은 검은색, 그 다음에 이제 오스만 재질은 초록색이죠. 아, 잠깐만. 오스, 에스파냐는 주황색이에요. 어, 에스파냐 주황색이야. 아, 나, 아니다. 네덜란드가 주황색, 에스파냐 노란색. 맞아, 맞아, 맞아. 음. 구별 안 되는 흰색. 잠깐 헷갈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야전이나 뭐 축전 재질 이런 건 왜 비싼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국재질 같은 경우에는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야전이나 축재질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캐시, treasure hunt box였나? 어, 트박이죠. 트박에서만 나오는 treasure box, treasure box에서만 나오는 물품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물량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국재질과는 다른 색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비싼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야전, 야전을 바르시면 검은색이 나와요. 그럼 왜 비싸고 싸고가 결정이 되나요? 색상의 문제입니다. <laughs> 성능에는 크게 어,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색상의 문제예요. 철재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공용재질, 그리고 목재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제 목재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딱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재질이 반들반들한 거는 철재질이고요. 이렇게 줄무늬가 살짝 나 있는 거는 목재질이라는 거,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어. 잘못 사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목재질을 다 구해왔어요. 네, 철재질이랑 목재질. 이 짧은 영상을 위해서. 근데 약간의 차이는 있어. 어. 약간의 차이는 있네. 백한에 어서오세요. 네, 그러면은 네, 재질에 대한 이야기는 한 이 정도가 제일 맞는 것 같네요. 더 할 얘기가 없어요, 재질에 대해서는. 네, 그러면은 이제 방종 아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